만나서 반가워. <laughs> 아, 이런 애들이 되게 많구나. 아, 네, 대학생입니다. 28살인데 대학생인 <laughs> 화석입니다. 화석. 오, 막학기 하고 있어요, 이번 학기. 저 연고전 보러 갈 거예요. <laughs> 친구랑 화석 친구 한 명 더 있거든요? <laughs> 마지막 연고전 보러 갈 겁니다. 네. <laughs> 마지막 연고전. <laughs> 막학기 연고전. <laughs> 연고전 10월 5일부터 하거든요? 예. 막학기 연고전 보러 갈 거예요. <laughs> 티켓 필요 없잖아. 아, 지금 미라마가 아까 버그 걸려서 싸녹입니다. 아, 무슨 고전임, 연전입니다. 네. 네, 주의하세요. <laughs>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네. 아니, 진짜로. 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. 아시겠어요? <laughs> 연대가 고대를 이긴다는 사실은 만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. 여러분들, 아직 대학교 안 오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벡터 좀 쓸 것 같은데, 안개맵이라. 뒷마을 가보자. 아니, 참새라니. 어허, 지금 어디서 고양이가 지금, 허허, 이 독수리 무서운 줄 모르고 고양이가 지금, 어? 아니, 안개 좀 거쳤네요. 2판 1등 하면 연세대가 이기는 거임? <laughs> 아, 그렇게 되나요? 그렇게 되는 거야? 아니, 그럼 고대가 너무 유리하잖아. 내가 무조건 1등 해야 되는데, 그러면 나는. 치크 패드 있었다고요? 못 봤음. 자기장 뭔데?
아, 그렇죠. 실제로는 친해요. 연고대 서로 친하고, 서로 연고전에서 만나면 재밌게 놀아요. <laughs> 아, 차는 안 탈게요. 따개비는 실패했네요. 쟤 뭐야? 아, 아까 가만히 있었을 때 쏴야 되는데. 하하하하. <laughs> 개꿀! 아, 도핑하고 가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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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쪽으로 깎아야 돼. 와, 이 돌에 있을까봐 개 무섭네. 제한된다, 경기장. 오! 오, 씨. 와, 있었어. 와, 개 무서워. 아, 나 근데, 아, 이게, 이 다음에 너무 헬인데? 너무 개활진데? 야, 이거 집으로 바로 들어가겠는데? 오, 큰일 날 뻔. 아, 이 집에 근데 한 명 있을 것 같은데. 비 온다. 아, 이런 발소리 또 잘 안 들리는데. 야, 이거 자기장 진짜 헬인데? 5명. 4명 남았다. 저쪽에서, 저쪽에 한 명 뛴다. 가만히 있어봐. 아, 가만히 안 있나? 가만히 있으면 쟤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? 그치. 제발, 제발, 제발. 가만히 있어봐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 제발, 제발. 아, 가만히 안 움직이네. 가만히 안 움직여. 경기구역 제한 중.
여기 너무 개활지인데? 앞에 뭐 없나? 쟤 막고 있다. 오! 저기 한 명. 쟤 죽었고. 저쪽에 있는, 1대1이다. 저쪽에 있는 애랑. 스크스에 있던 애. 그리고 자기장은 내가 좀 유리한 것 같거든요? 여기 완전 앞에 개활지야. 쟤 뛰어와야 돼. 저쪽에 있던 스크스. 와, 수류탄이 잘 터져서 다행이다. 이거 내가 유리한 것 같은데? 스크스 저쪽에 있거든요? 쟤 건너와야 되거든요? 저기 있다. 야, 있다! 치킨! 아, 나있다! 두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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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하하, 나있다. 치킨입니다. 아하, 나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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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와, 미쳤다, 진짜. 와, 99명 중에 1등. 와, 맞아. 이 연세대가 이기는 거야. 연고전. <laughs> 이번 2018 저격.
정하늘님 후원 2,000원 자본의 맛 감사합니다.
어이구. <laughs> 정하늘님이 또 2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번 연고전 2018 정기 연고전 연대가 이깁니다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